빨강 빠르다, 빨강 빠르다. 근데 파랑 느려, 파랑 느려. 밀어 그냥. 파랑 막아, 파랑 막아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야, 빨강 지들 공은 어디 있고 방해만 하고 있냐? 뭐하냐? 야, 빨강 뭐함? 빨강 뭐함? <laughs> 그래도 방해 잘한다. 아, 근데 파랑도 방해 왔죠? 아, 이거 박빙의 승부. 누가 더 방해를 잘하고 누가 더 잘 굴리냐? 아, 파랑이 좀 방해를 되게 야무지게 하는데? 야. 아, 근데 이쪽도 심상치 않아요. 이쪽도 빨강이 좀 더 적은 인원인데 잘 막고 있어. 와, <laughs> 이거 게임 끝나?